딸이 시집가던 날, 저는 철이 들었습니다. 그 날만큼은 그 어떤 말도 쉽게 꺼낼 수 없더군요. 그저 조용히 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지난 세월을 하나하나 떠올렸습니다. 딸이 태어나던 날이 아직도 선명합니다. 작은 이불에 쌓여서 새근새근 자던 그 모습, 그 작은 손가락, 주먹 쥐고 있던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웠던지요. 이름을 지으면서 참 고민도 많았습니다. 얘가 밝게, 다정하게 자라면 좋겠다. 그 마음 하나로 한자책 펼쳐가며 며칠을 밤새웠죠. 그 아이가 처음 아빠라고 부르던 날, 눈물이 핑 돌았던 것도 생각납니다. 아, 나는 이제 누군가의 아버지구나. 그 무게와 행복이 동시에 느껴졌죠. 유치원 첫날, 딸은 내 바지를 붙잡고 울었습니다. 아빠 가지 마. 결국 나는 회사에 늦었고 딸은 내가 창밖에 서 있는 걸 확인하고서야 안심하더군요. 초등학교 땐 그림 그리기를 참 좋아했어요. 내 얼굴을 그려왔다며 눈 하나만 달랑 그린 그림을 보여주며 웃던 아이. 중학교 땐 말이 점점 줄었죠. 아빠, 괜찮아. 됐어. 나 혼자 할 수 있어. 그 말 속에 딸은 자라고 있었고 나는 점점 멀어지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아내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. 얘 남자친구 생긴 것 같아. 순간 멍했습니다. 벌써? 이제 시작이구나. 대놓고 묻지 못했죠. 아빠가 참 별거 아니더라고요. 괜히 혼자 속앓이만 했어요. 그러다 우연히 딸이 전화를 하던 걸 들었습니다. 응, 아빠는 아직 몰라. 그 말에 묘하게 질투가 났습니다. 처음으로 그 아이를 집에 데려온 날 나는 표정 관리를 못했습니다. 정장을 입고 일부러 딱딱하게 앉아 있었죠. 그런데 그 남자애가 딸을 바라보는 눈빛이 참 진심이 느껴졌습니다. 그제야 한 걸음 물러나 딸의 인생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. 딸이 결혼 이야기를 꺼낸 건 어느 늦은 저녁이었습니다. 아빠, 나 결혼해도 돼? 말투는 가벼웠지만 그 눈빛은 단단했어요. 벌써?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나왔다가 겨우 그래 잘 생각한 거니? 하고 되물었죠. 아내는 그날 밤 조용히 울었고 나는 아무 말 없이 창밖만 봤습니다. 결혼 준비는 딸이 주도적으로 하더군요. 식장, 드레스, 청첩장. 나는 점점 뒤로 물러나 있었습니다. 나는 이제 이 아이 삶의 중심이 아니구나. 그 현실이 서글펐습니다. 결혼식 전날 딸이 내 방 문을 똑똑 두드렸습니다. 아빠, 잠깐 얘기할 수 있어? 우리는 말없이 마주 앉았습니다. 딸이 손을 내밀더니 말했습니다. 아빠, 나 결혼해도 아빠 딸인 건 변함없어. 아빠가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. 그 말에 나는 참았던 눈물이 터질 뻔했습니다.
그날 밤 혼자 베란다에 나가 딸 어릴 적 사진을 꺼내보았습니다. 그때 그 웃음, 손짓, 발걸음. 모든 게 한 장면처럼 떠올랐습니다. 결혼식 날 정장 차림의 나는 한 손에 딸의 손을 꼭 쥐고 입장했습니다. 하객들이 박수를 치는데 나는 그냥 걸음을 떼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. 딸 손이 너무 작게 느껴졌습니다. 어릴 땐 내 손을 잡고 졸졸 따라오던 아이가 이젠 내 손을 잡고 다른 사람에게로 가더군요. 신랑에게 손을 넘겨주는 그 순간 나는 진짜 철이 들었습니다. 내가 품어온 사랑을 놓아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. 딸이 떠난 집은 조용했습니다. 거실에 울리던 드라마 소리도 부엌에서 부르던 콧노래도 들리지 않았습니다. 아내는 딸과 매일 통화하면서 웃었지만 나는 조용히 거실 구석에 앉아 혼자 딸의 메시지를 읽었습니다. 아빠, 밥 꼭 챙겨 드세요. 다음 주에 갈게요. 그 말에 괜히 또 울컥했습니다. 딸아, 내가 네 곁에 없다는 건 생각보다 더 큰 공허함이더라. 근데 말이야, 내가 행복하다는 그 사실 하나면 이 아빠는 괜찮다. 아빠는 이제 조금씩 내가 없는 집에 익숙해지려고 해. 그리고 언제나 내 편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라. 딸이 시집가던 날 아빠는 비로소 철이 들었습니다.